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出港だ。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 이십삼일이네요. 이십삼일 어, 최초로 한국판에서 신행콕이 드랍되는 스고패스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를 구해라 마린포드 정상전쟁도 어제 시작이 됐죠. 어, 이번 영상은 스고패스입니다. 스고패스 행콕이 등장을 했는데, 행콕은 제가 지난번에 주간 일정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무작위 적에게 고정 데미지 이만 육 회, 일 턴 전, 이 턴 동안 사격 캐릭터의 모든 속성 슬롯을 유리하게 지급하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 선장이고요. 선장 효과는 앞 캐릭터 공격 타이밍에 따라서 사격형 캐릭터 공격력이 최소 이 점 오에서 삼 점 이오 배가 되고 고기 연속 슬롯 출현율이 대폭 감소하지만 턴 종료 시 체력을 천 회복한다. <laughs> 네. 신미호크하고 비슷한 선장 효과예요. 신미호크도 앞 캐릭터의 공격력이 탭 타이밍에 따라서 다음 캐릭터 공격력이 올라가는 선장 효과인데, 공격력이 더 행콕이 센 거로 알고 있고요. 회복, 회복력도 있고, 그래서 꽤, 꽤라기보단 거의 최상급이라고 봐도 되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십 플러스 일 뽑기를 해볼게요. 물론 한국판의 드롭률이 최악이긴 하지만 네, 한번 뽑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인데 그래도 하, 십 플러스 일 한번 갈게요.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 얼마 전에 필살기 레벨업 두 배 기간이었는데 한국판도 이제 필살기 레벨업 확률이 좀 올라갔죠. 지난번 버전업 때 살짝 올라갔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한국판도 이번 기회에 좋아져라! 안돼, 안돼, 안돼. 하나만! 아하!
新しい仲間だ。
아, 상디, 씨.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중보. 아, 중보.
お前、俺の仲間になれ。お前、俺の仲間になれ。
이 뭐야? 새 왕국의 평화의 가교. 오천 회복? 나쁘진 않네.
お前、俺の仲間になれ。
한국판 있었나?
俺の仲間になれ。
아, 한국, 하, 진짜.
俺の仲間になれ。
아이씨. 없었군요.
新しい仲間だ。
아, 진짜 너무하네. 보석도 얼마 안 주면서, 씨. 가자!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아, 오니구모. 그래도 가프하고 오니구모 나왔네요. 아, 보석 오십, 오십 개를 써서 만족하기는 좀 아쉬운 결과가 됐네요. 하, 행복이 나올 리가 없지. 역시 이번에도 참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